너무 예쁜데? 마지막이다. 너무 좋아. 내려가, 내려, 내려, 내려. 안녕히 주무셨나요?
아, 누가 코 골아가지고.
누가?
내 짝꿍이.
난 아니야.
아니야, 우리 셋 다 골았을 거야. 어제 피곤해서.
그래?
그건 거야잖아.
아씨, 나 진짜 피곤하지 않으면 안 고는데.
아니야, 안 골았어.
에, 뭐야.
구라. 아니에요, 골았어요. 완전한 토달복은 아니고 면만 고르면 나머지는 다 넣어주셔.
아, 이건 뭐야? 밀크티야?
업소 다 만들고 있어.
대박인데?
핫 밀크에다가 얼그레이를 타고 있어요.
밀크티 타고 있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셨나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네, 아주 막 엄청 뭐가 많은 건 아니지만 아, 실속 있게. 과일이 용과
기억에 남는 메뉴 다섯 가지. 실속 있었다면서요.
빵이 있었는데 그 빵 위에다가 뭐 이렇게 블루베리랑 이런 거 얹어놓은 파이 그거 맛있었고, 그 다음에
용과.
<laughs> 용과 맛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 착즙 녹즙 주스 이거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상당히 건강해지는 느낌.
아니, 음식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다 드셨다면서 음식은 뭐.
아, 근데 막 볶음밥 이런 게 원래 이런 데는 볶음밥 이런 게 맛있어야 돼. 성의가 없다, 볶음밥이.
그럼 내일은 굶으실 건가요?
내일도 와서 열심히 먹어야지. <laughs>
용과를?
자, 우리 오늘의 일정 어딜 갑니까?
디즈니랜드를 갑니다. 이거 하나에 다 있으니까 내가 한 명씩
어. 어?
오늘의 패션.
혼자 반팔 반바지.
오늘의 패션. 반팔 입으셨습니다.
따뜻해.
버즈, 버즈. 일부러 챙겨왔습니다.
그럼요, 일부러 챙겨왔죠. 아, 가방 검사도 한대요.
미키마우스, 어, 그럼 리본 타이거즈 머리띠 하고 올 거야.
<laughs>
어, 여기가 날씨 더 따뜻한 것 같아.
어, 너무 좋은데?
다행이다.
왜?
외투 벗으라고 했는데 추울까봐 걱정했어.
어? 오, 너무 예쁜데?
디즈니성.
오, 멋져.
이름이 뭐죠, 이거?
아, 이게 그리즐리 뭐?
그리즐리 모시기. 오, 씨발, 뭐야. 오, 씨. 야, 이거 괜찮은 거겠지?
뭐 생각보다 빠릅니다.
오, 씨. 오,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
아니, 생각보다 빠른데요?
오, 이거 올라가네? 어디, 어디까지 데려갈 예정, 이거 예정이야, 이거. 와, 씨. 오, 씨. 야, 씨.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커브가, 와, 씨.
아, 이제 클라이맥스로 가나 보네요.
그래?
네, 클라이맥스일 것 같아, 느낌이. 저기요, 클라이맥스.
조금 무섭네. 우와, 뭐야. 뭐야, 이게. 어.
오!
우와, 씨.
이야, 기가 막히네.
아. 오, 기가 막히네. 완벽하게 속았네. 아, 너무.
기가 막히네.
아니, 근데 보기에는 이 정도까지 안 빨라 보이는데 너무 빠르네. 아, 씨.
저거요?
어?
저거 달라고?
저거? 야, 저거는 좀 그렇지 않나? 너무 바이킹 아니야, 거의?
저, 저 알씨 레이서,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낙하산.
아.
아, 아니, 너무 재미없어요. 애기들 타는 거야?
어, 그냥 우리 안 타도 될 것 같지 않아?
어, 아, 저거, 저거 타, 알씨 레이서 하자.
아, 저거? 아.
아, 저거 괜찮을 것 같아. 구만 원 남았어요, 구만 원. 너무 재밌겠다.
달달달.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어떨 것 같아요? 한다.
시작한다, 씨. 한 번. 아우, 너무 빠른데? 네 번째가 하이라이트구나. 한 세 번째?
야, 눈 감으면 진짜 돈값 못한다. <laughs> 어, 처음부터 꽤 높이 올라가네.
우와. 아니, 한참 가더라니까. 우와, 씨. 우와, 마지막이다.
야, 잘해놨다 진짜.
하나 타고 와, 뭐야?
와, 너무 놀라버리네. <laughs> 세 명. 올라프 아이스크림. 어머나 귀여워라. 너무 귀여워.
만, 만 삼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입니다. 아, 개당이요.
와, 너무 비싸. 와, 씨. 맛있나요?
안 먹어봤어요.
어머머머머.
먹을 수 없어. 먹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냐. 너무 비싸.
올라프 벌써 녹았어.
콘이 상당히 맛있다. 이게 만 삼천 원이라 가지고 맛이 없으면 안 되는데 아무튼 맛있다. 고급져. 모든 것이.
아주 무늬가 정교합니다. 제가 마시멜로 먹어버렸는데요. 걔가 오천 원, 오천 원값.
네, 마시멜로를. 아렌델 아이스크림.
아니 이거 과자도 맛있네. 바삭하니.
응.
녹, 녹지지가 않아.
어, 눅눅하지가 않아. 저의 에마. 아주 작습니다.
응, 조랑말.
소형차. <laughs> 경차, 경차.
<laughs> 아, 경차. 아, 맞네.
아니.
달려.
이래! 이래! 와.
오, 오. 좋은데?
오, 나는 생각보다 빠른데?
어, 좋아.
<laughs> 어, 생각보다 빠릅니다.
아주.
<laughs>
<laughs> 재밌나요?
네, 생각보다.
오, 빨, 더 빨라지는 것 같은데? 재밌네. 잔잔하니. 너무 좋아.
어떠세요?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아주 너무 좋아. 내가 나, 내 수준에 딱 맞아. <laughs> 아우, 너무 즐겁다, 즐거워. 자, 우리 오비트론 탑니다.
우주선을 타고 있습니다. 이 놀이기구 이름은 오비트론.
오비트론. 아, 조금 무서운데. 하지만 애기들도 타고 있으니까 괜찮을 수도 있어. 저거 봐, 저거 깐난쟁이도 타네, 저기.
아닌데?
아니야?
우리가 안 움직여. 이거 고장났어.
맞아?
안 움직여.
그래? 이걸로 올리는 거야? 안 올라가는데?
뭐야?
페이크인데?
아, 이거 맞아.
왜 좋은데 왜?
이걸로 옮기는 거 맞아. 아, 그러네. 움직여봐. 움직이는 거 맞아.
왜? 안 올라가? 오!
그래.
오! 오! 내려가, 내려, 내려, 내려줘, 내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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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그만해.
올려!
아, 진짜 그만해, 그만, 그만 올려.
올리라고! 올려!
아야, 알았어. 아, 야, 야, 그만해. 아유, 아이씨. 어, 그만해. 자, 그만. 다 됐어, 그만해.
Then watch your step as you disembark and walk to the nearest exit.
흔들어주세요. 아, 너무 무섭습니다.
이거 뭐야? 아,
나 우리 거 고장난 줄 알았어. 고장난 줄 알았다고. 아, 이거 되네. 되는 거 맞았어.
페이크인 줄 알았지.
어, 페이크인 줄 알았어.
이거 페이크가 아니랍니다.
사실 되더라.
아야, 나 페이크인 줄 알았어. 어쩐지 우리 것만 안 움직이더라.
아이씨, 고장난 상태로 일본 갔어.
아,
Arc reactor in the world. But now it's time for me to introduce you to your pilot today, Jarvis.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